극중에서 가수인 박중훈 씨가 본인의 예전 히트곡인 비와 당신을 라디오 부산에서 부르는 장면. 비가 막 쏟아질 때 안성기 씨가 박중훈 씨에게 우산을 씌워주는 장면. 기억나시죠?
아, 네.
자, 그런데요. 지금쯤 저 노래가 원래 있던 곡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오 기자처럼.
어? 아니 원곡이 없어요?
여보세요.
어 진짜?
정말 동네 창피해서 정말. 아유, 이건 오직 영화 라디오스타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박중훈 씨 노래입니다.
어 진짜? 나 음악 하면 되게 자부심 있는데 완전 재채기 헛나갔네.
아, 누가 불러요 이거를? 아이고 참. 예.
어우.
공동경비구역 JSA부터 사도, 베테랑 등을 작업한 영화음악 감독 방준석 씨가 작곡을 하셨고요. 원곡 가수도 극중에서는 가수 최고은 역을 맡았던 박중훈 씨인 겁니다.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이 부른 적이 없어요. 예.
원곡이네.
비 오는 날 들으면 유독 중년 남성들의 가슴을 마구 후벼파는 박중훈 씨의 터프한 목소리. 그런데 사실 이 목소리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박중훈 씨가 녹음할 때 이 마음처럼 안 불러지더랍니다.
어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술을 약간 섭취한 뒤에 그때서야 100% 풀 충전된 감성으로 녹음을 무사히 마치셔서 이 노래가 완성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발음이 부정확했군요.
그죠?
네.
가지마 이렇게 되는 거구나.
바보 같으나 같으나로 가야 돼요. 예, 같은 나 아닙니다. 그리고 올 초에 좋은 소식이 들렸어요. 하이틴스타 DJ에서 이제 꽃중년 DJ로 무려 27년 만에 라디오 DJ로 컴백을 하셨고요. 라디오 이름도 이제 영화 라디오스타와 동명의 제목으로 지금 K본부에서 하고 있습니다.